터를 좀 들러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기본적으로 좀 음기가 많다. 그래서 여기는 절터예요, 절터. 수행자나 이런 음기가 강한 사람이 살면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살면 자꾸 몸으로 치고. 아버님도 이 터에서 돌아가셨죠. 이거 짓고.
예, 예.
네. 여기 산에 이렇게 이어진 건데 여기 깎은 거죠? 산을 건드렸잖아. 또 음기 자체가 쏟아지는 자리에 지금 우리 집터가 앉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는 묘지를 지금 만드셨네요. 지금 바로 옆에. 혼은 산으로 가고 사람 돌아가시면 백이 머무는 자리가 이 땅인데, 일단 묘지를 지금 집 바로 옆에 그것도 <laughs> 아, 두셨네요.
아버님이 선산에 있었는데 그 어머니 돌아가시고 화장을 했는데 이제 자꾸 꿈에 나오고 그래서 파보니까 물이 찼다 내려갔다 해가지고 까맣게 어쩔 수 없이 화장을 하게끔 했죠.
근데 산자와 이렇게 죽은 자가 한 터를 쓰는 건 옳지 않아요.